네, 안녕하십니까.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성윤모입니다. 미리 배포해드리는 보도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첨단산업 세계공장 도약을 위한 소재부품장비 이 점 영 전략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대책의 배경과 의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작년 칠월 일본 수출 규제가 시작될 때 많은 우려가 있었습니다만 우리 국민과 기업, 정부가 합심해서 슬기롭게 대응하였습니다. 지난 일 년간 국내 수급과 생산에 단 한 건의 생산 차질도 발생하지 않았고 국내 생산 확대, 해외 기업 유치, 또 수입국 다변화를 통해서 공급 안정화에 뚜렷한 진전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스스로 위기 대응력을 확인하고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얻은 것이 큰 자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일본의 수출 규제가 계속되는 상황에서 미중 무역 분쟁 재점화와 코로나십구의 충격은 기존 글로벌 공급망에 커다란 충격을 가져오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도 공급망 안전성 확보를 위해서 자국 내 첨단 기업 유치를 강화하는 등 글로벌 차원의 공급망 재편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분업 구조 속에서 이를 잘 활용해서 성장해온 우리에게 공급 안정성과 또 기술력 강화가 미래 성장의 핵심 관건입니다. 특히 소재부품 장비는 기술 속의 기술로서 제조업 경쟁력을 좌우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이에 정부는 이번 소재부품 장비 이 점 영 전략을 통해서 글로벌 공급망 재편에 선제적이고 또 공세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청사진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대책의 핵심은 크게 두 가지로 글로벌 소부장 강국 도약과 첨단 산업의 세계 공장화입니다. 첫째, 글로벌 소부장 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해서는 일본 수출 규제 대응 차원을 넘어서 글로벌 공급망 재편과 미래시장 선점을 위해 공세적 전략을 펼칠 계획입니다. 공급망 관리 정책을 대상을 기존 대일 백 대 품목에서 글로벌 차원의 삼백삼십팔 개 품목으로 확장을 하고 차세대 전략기술에 이십이 년까지 오조 원을 이상 집중 투자하는 한편 특히 미래차 등 빅쓰리 산업에 대해서는 내년 이조 원 규모로 투자하고 또 추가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소부장 으뜸기업 백 개를 육성하는 등 글로벌 수준의 기술력과 또 기업 경쟁력을 높여 나갈 계획입니다. 둘째로 첨단 산업의 세계 공장화를 위해서 우리에게 강점이 있고 또 미래시장 선점에 필수적인 반도체, 바이오, 미래차 및 첨단 소부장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유치 전략을 설계하고 또 유턴을 포함 백여 개의 핵심 기업 유치에 역량을 집중하겠습니다. 이를 위해서 투자세액 공제와 현금 지원 확대, 또 유턴기업 시설 투자 지속 확대, 구매 수요 창출 등 맞춤형 인센티브를 강화할 계획입니다.
소부장 이 점 영 전략은 정부 기업 간 컨센서스를 더욱 강화해서 중점 추진할 계획입니다. 다음으로 이번 대책의 주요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번 대책을 통해서 첨단 산업의 세계적 클러스터화를 통한 소부장 강국 도약이라는 비전 하에서 크게 세 가지 전략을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첫째, 글로벌 시장을 선도하는 소부장 강국 도약. 둘째, 첨단 산업 유치와 유턴을 통한 세계적 클러스터화. 셋째, 범부처 민관 긴밀한 공조를 통한 강력한 추진입니다. 먼저 글로벌 소재부품 장비 강국 도약을 위한 정책을 적극 추진하겠습니다. 미래 시장을 선도하기 위해서 십 대 핵심 전략기술과 시스템 반도체, 미래차 등 차세대 전략기술에 이십이 년까지 오조 원 이상 투입하겠습니다. 특히 알앤디 전략과 투자 방향을 구체화해서 금년 팔월 중 관계부처 합동으로 소부장 알앤디 고도화 방안을 마련하여 발표할 계획입니다. 특허 장벽에 전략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아이피 알앤디를 의무화하고 투자 연계형 알앤디 등 민간의 기술 투자 확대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첨단 제조를 뒷받침할 소프트 파워도 강화하겠습니다. 신소재 개발 데이터 플랫폼을 구축해서 소재 개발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칠십 퍼센트 이상 단축하겠습니다. 금년 중 사십 개 첨단 소재의 세계 표준을 만들고 또 십 대 수출국, 십 대 유망 품목을 중심으로 글로벌 기술 장벽도 돌파해 나가겠습니다. 한편 그간 기술 개발이 생산으로 연결되지 못했던 문제도 다양한 정책 수단을 통해 더욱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건강한 협력 생태계를 상징하는 수요 공급 기업 간 협력 모델을 오 년간 백 개 이상으로 확대하고 중소기업 개발 제품의 실증 양산 테스트 지원을 위해서 작년에 이어 올해까지 천오백억 원을 투입해서 공공연구소 테스트 장비를 대폭 확충하겠습니다. 중소기업에 대한 인력 지원과 함께 소부장 핵심 전략 기술을 채택한 제품의 공공기관 우선 구매도 적극 추진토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에 우리 기업이 적극 진출할 수 있도록 지원을 확대하겠습니다. 우선 성장 단계별로 스타트업, 강소기업, 소부장 으뜸기업을 각각 백 개씩 선정하여 지원하겠습니다. 스타트업과 강소기업은 이미 지원 중에 있으며 소부장 으뜸기업은 금년 처음 시작하는 사업으로서 핵심 전략기술 분야에 특화해서 세계 최고의 기술 역량과 또 잠재력을 가진 기업을 선정할 계획입니다. 금년 이십 개를 시작으로 해서 향후 오 년간 백 개를 선정하고 알앤디 또 사업화, 투자 등 백여 개의 정책 수단을 연계해서 차별화된 프로그램으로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이를 통해서 소부장 으뜸 기업을 글로벌 수준에서 해외 첨단 기업과 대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선도주자로 키워 나가겠습니다.
해외 기업의 국내 알앤디 문호 확대, 또 소부장 선진국 사 대 글로벌 기술협력 거점 신설 등 글로벌 기술협력도 확대하겠습니다. 아울러 신남방, 신북방 지역으로 공급망 다변화를 위해 에프티에이 협상을 추진하고 베트남, 필리핀 등의 진출 거점도 신설토록 하겠습니다. 공급망이 외부 충격에 흔들리지 않도록 공급망 다변화 품목 데이터베이스 구축, 또 이천육백억 규모 무역보증 운영, 디지털 기술과의 접목 등 새로운 정책도 도입토록 하겠습니다. 핵심 품목의 공급 안정을 위해 공동 물류 시스템인 밀크런을 시범 추진하고 희소금속 비축도 확대하겠습니다. 다음으로 해외 첨단 기업을 유치하고 우리 기업의 유턴 활성화를 통해 세계적 클러스터를 조성토록 하겠습니다. 세계적으로 첨단 기업 유치 경쟁이 치열한 지금 정부는 첨단 산업 유치 전략에 정책 역량을 집중해서 지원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국내에 있는 글로벌 수요 기업과 대표 클러스터를 잘 활용해서 유치 전략을 수집하고 명확한 타켓을 설정해서 맞춤형 인센티브를 제공토록 하겠습니다. 먼저 첨단 분야 국내외 기업의 유치를 위해서 첨단 투자지구 제도를 신설토록 하겠습니다. 첨단형 백오십팔 개 품목의 투자 수요를 토대로 해서 기존 계획 입지 일부에 첨단 투자 지구를 지정하고 기존 계획 입지상의 인센티브 외에 추가 인센티브, 또 규제 특례, 인프라 등 기업 맞춤형 혜택 부여를 위한 pinpoint 모델로 운영토록 하겠습니다. 또한 소부장 관련 국내외 기업을 value chain 완결형으로 집적화하는 소부장 특화단지를 금년 중에 지정하고 또 알앤디, 규제 특례, 공동 인프라 구축 등 맞춤형 지원과 함께 산단 대개조 사업, 또 글로벌 캠퍼스 조성 등 사업과도 연계하겠습니다. 첨단 생산시설의 유치뿐만 아니라 알앤디, 또 설계, 디자인 센터 등 산업 생산과 밀접한 지식기능의 유치도 중점 추진하겠습니다. 해외 첨단 기업의 알앤디 센터를 국내 대학에 유치하고 공동 알앤디, 또 기술 전략 공유 등 지식과 정보가 국내에 확산되는 거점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첨단 분야 기술 인력도 매년 팔천 명 이상 증원하는 한편 해외 핵심 기술 인수를 위한 금융 지원도 강화하겠습니다. 유치 대상 기업이 느끼는 투자 매력도를 높이기 위한 맞춤형 인센티브도 확충하겠습니다. 신성장 원천 기술에 대해서는 첨단 분야에 대해 세액 지원을 대폭 강화하고 첨단 산업 유치와 또 유턴에 소요되는 보조금, 또 인프라에 오 년간 약 일 점 오조 원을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첨단 분야에 대한 현금 지원 한도도 십 퍼센트포인트 상향하겠습니다. 특히 유통기업에 대해서는 특화된 지원책을 강화하겠습니다. 유통기업은 해외 진출 비중이 높고 또 필수적인 분야를 중심으로 전략적으로 타겟팅을 해서 집중적으로 유치하겠습니다. 유통 보조금을 신설하여 유통기업에 대한 지원을 확대하고 특히 비수도권 유-, 유통기업에 대한 지원 비율을 높여 나가겠습니다. 유통기업의 비용을 덜어주기 위해 스마트화와 자동화 로봇 패키지 지원을 강화하고 국내외 시장 확보를 지원하기 위한 구매 조건부 알앤디, 또 수출 바우처 등 국내외 시장 창출을 지원하겠습니다.
또한 보다 많은 기업이 유턴 지원 제도를 활용할 수 있도록 시장 요건이나 기한 등 지원 제도 개선을 추진하고 지방 단지형 외투 지역에도 유턴기업 입주를 허용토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첨단 기업 유치와 유턴 정책의 성공을 위해서는 수요기업의 역할도 매우 중요한 만큼 수요기업이 보다 적극적인 역할을 협의해 나가는 한편 수요기업과 또 공급기업이 상호 윈윈할 수 있는 건강한 협력 생태계가 만들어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말씀드린 소부장 이 점 영 전략의 강력한 추진을 위해 경쟁력 강화위원회를 중심으로 범부처 또 민관의 긴밀한 공조체제를 가동하겠습니다. GVC재편 대응 특별위원회를 신설하고 수급대응 지원센터의 기능을 강화해서 공급망 안정과 또 기술력 강화에 착실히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이번 소부장 이 점 영 전략을 구체적으로 실천하기 위해 다양한 기업, 또 연구소, 유관기관 기관의 기술개발, 투자 유치 등 연대와 협력을 위한 협약이 체결됩니다. 이들 협약은 수요 공급기업 등 산업 value chain의 핵심적인 경제 주체들이 참여해서 첨단 산업 유치와 국내 투자를 위해 협력하고 공급망 안정화, 기술협력, 수요 연계 등 산업 생태계의 완결성과 건전성을 높인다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크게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조성, 전자산업계 유턴, 또 해외 첨단 기업의 알앤디 센터 유치, 그리고 해외 첨단 기업과 국내 기업 간 기술협력 등 네 개의 협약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성공적 조성을 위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입주 후보 기업인 솔브레인 등의 상생협력 협약을 체결합니다. 또 삼성, 엘지 등 전자업계 수요 대기업과 또 협력기업 코트라 등 지원기관 간 전자업계 국내 복귀 활성화를 위한 협약도 추진할 예정입니다. 아울러서 이차전지 양극재 생산업체인 유미코아는 아시아 최대 알앤디 센터를 충남 천안에 구축하기 위해서 충남 테크노파크 등과 첨단 알앤디 센터 투자 및 기술 협약, 협력 협약을 체결합니다. 글로벌 반도체 장비 제조기업인 랩리서치와 렉슨 등 국내 육 개사 협력 소재부품 장비 기업 간에도 협력 협약이 체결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더욱 다양한 협력 유형이 나타날 것으로 기대하고 정부는 기업이 필요로 하는 부분을 찾아서 적극적으로 지원토록 하겠습니다. 작년 팔월 정부는 소재부품 장비 경쟁력 강화 대책을 발표하면서 가마우지 경제를 펠리컨 경제로 바꾸겠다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이번 정책은 소부장 일 점 영을 밑바탕으로 마련, 마련되었으며 소부장 일 점 영은 앞으로도 소부장 이 점 영과 함께 흔들림 없이 추진될 것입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지난 일 년간 우리는 소부장 산업이 펠리컨 경제로 충분히 갈 수 있다는 가능성과 잠재력을 확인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글로벌 공급망 충격 또한 우리에게 분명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소부장 이 점 영 전략은 소부장 강국 또 첨단 산업의 세계 공장으로 우뚝 서는 출발점이 되도록 강력한 실천 의지를 바탕으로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도 함께 힘을 모아주시기를 부탁드리고 정부도 국민 여러분의 기대에 맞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소재부품장비 이 점 영 전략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